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지구의 궤도가 끊어지고 지구가 블랙홀로 직진합니다. 우리 모두 죽을까요? 아니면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만약 우리 지구가 블랙홀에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 블랙홀은 우주에서 가장 무섭고 신비로운 천체입니다. 우리 지구가 블랙홀에 떨어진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생각만 해도 소름 돋지만 과학이 단계별로 설명해줍니다. 먼저 블랙홀의 중력은 빛조차 빠져나갈 수 없을 만큼 강력합니다. 지구가 가까워지면 점점 더 세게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태양 주위의 궤도가 깨지고 지구는 블랙홀을 향해 돌진합니다. 이제 사건의 지평선, 이벤트 호라이즌이죠. 여기서부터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지구가 가까워지면 시간이 극도로 느려집니다. 지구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몇 분이 지나지만 우주 밖 관찰자에게는 수천 년이 흐릅니다. 이를 시간 팽창이라고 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단계는 스파게티화, spaghettification입니다. 블랙홀의 중력이 지구 한쪽은 세게, 반대쪽은 약하게 잡아당깁니다. 가까운 쪽은 빠르게 늘어나고 먼 쪽은 느리게 늘어납니다. 결과, 지구가 길게 늘어나 스파게티처럼 변합니다. 먼저 달과 위성이 떨어져 나가고 지구가 찢어집니다. 바다가 끓어 증발하고 산이 녹아내리며 인간의 몸도 길게 찢어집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사건의 지평선을 넘으면 지구는 특이점으로 향합니다. 밀도가 무한대인 점이죠. 여기서 물리법칙이 무너집니다. 지구는 완전히 파괴되고 물질은 원자로 분해되어 사라집니다. 소리도 빛도 없이 모든 것이 블랙홀의 일부가 됩니다. 탈출 방법이 있을까요? 태양 질량 정도의 블랙홀이라면 지구는 지평선에 도달하기도 전에 찢어집니다. 초거대질량 블랙홀, 우리 은하계 중심의 사지타리우스 A처럼 지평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지구가 통과할 수는 있지만 결국 같은 운명입니다. 스티븐 호킹에 따르면 블랙홀은 호킹 복사로 천천히 증발하지만 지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2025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데이터는 블랙홀이 은하를 연결하지만 지구 같은 행성은 먼지 한 톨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생각은 무섭지만 우주의 광대함 속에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이것은 알라의 권능을 느끼게 합니다. 작은 블랙홀이 지구 전체를 단숨에 삼킬 수 있다는 사실을요.